유튜브에서 꼬마버스 타요를 검색해보세요.
루나의 마법도감. 안녕, 친구들. 난 꼬마버스 타요의 마법사 단짝 친구 루나야. 오늘은 우리 친구들과 함께 마법 세계에서 쓰는 마법 주문을 알아볼 거야. 재밌겠지? 그럼 시작해볼까? Let's go! 첫 번째로 알아볼 주문은 비행 마법 주문이야. <laughs> 역시 마법이라면 하늘을 날아야 제맛이지. 먼저 하늘을 향해 지팡이를 들면서 주문을 외우는 거야. 주문은 에우로스! <laughs> 한번 같이 해볼까? 지팡이를 딱 들면서 에우로스! 자, 자. 어때, 어때? 멋지지? <laughs> 어? 아, 아, 왜 이래? 아, 아, 오늘은 여기까지야. 다음에도 다양한 마법 주문을 가르쳐줄게. 또 만나. 안녕.
마법버스 타요 타고 하늘 높이 날아봐. 에우로스! 신비한 모험 가득한 마법의 세계로. 거친 바람 가르는 마법 버스 타요 타고 마법 지팡이 휘둘러 커다란 원을 그리며 주문을 힘껏 외쳐봐. 신비한 세상 펼쳐져요. 마법버스 타요 타고 주문을 외쳐봐. 미니모스! 너의 꿈 이뤄지는 마법의 세계로. 마법버스 타요.